예수님과
예수님과
예수님과 함께하는 십 분 챌린지 텐톡!
안녕하세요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텐톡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나 기쁜데요. 여러분, 요즘에 날씨가 조금씩 추워지면서 감기에 걸리는 친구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은 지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이제 세상에 그 밖에 나가면은 어린이 친구들이 막 뛰어노는 모습들을 잘 볼 수가 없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집에서 너무 가만히 있지 말고 우리가 가만히 앉기보다는 부모님의 심부름이든 부모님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청소든 작은 일을 하면서 조금씩 몸을 움직이면서 몸의 건강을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으로도 못 사요 텐톡 머그컵, 추첨으로만 가능한 텐톡 머그컵. 네, 요즘에 텐톡 머그컵이 굉장히 핫한 물건이 되었습니다. 어, 보는 친구들마다 너무 갖고 싶다고 이야기하는데 심지어 돈으로 살 수 있냐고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돈으로도 못 삽니다. 오직 추첨으로만 가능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친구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될까요? 첫 번째 친구는 심하올 친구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친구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김예희 친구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친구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될까요? 자, 세 번째 친구는 으씨. 자, 임서윤 친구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세 명의 친구가 우리 텐톡 머그컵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신 후에 제자들에게 먼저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라고 하셨어요. 제자들을 보내고 모여있던 사람들을 흩어보내신 예수님은 기도하기 위해 홀로 산에 올라가셨어요. 새벽이 되자 바다에 거친 바람과 큰 파도가 일기 시작했어요. 제자들이 타고 가던 배는 바람 때문에 이리저리 흔들렸어요. 그리고 높은 파도 때문에 제자들이 타고 있던 배에 물이 들어와 금방이라도 배가 물에 잠길 것만 같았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두려움에 떨고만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멀리서 누군가 제자들을 향해 걸어오고 있었어요. 거친 파도 위를 걸어오는 분은 누구실까요?
제자들은 너무 무서워서 소리쳤어요. 으악! 유령이다! 그러자 거친 파도 위를 걸어온 분이 말씀하셨어요. 안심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했어요. 만일 예수님이시면 저희에게 물 위로 걸어오라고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오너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배 밖으로 발을 내밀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 걸어갔어요. 물론 물 위를 걸어서 말이에요. 하지만 물 위를 걷던 베드로는 거친 파도를 보자 너무나 두려워 의심이 생겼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보다 거친 파도로 인한 두려움이 더 컸던 거예요. 의심했던 베드로는 그만 물에 빠지고 말았어요. 예수님 살려주세요! 물에 빠진 베드로가 소리쳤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붙잡으시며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예수님은 베드로와 함께 제자들이 타고 있던 배에 오르셨어요. 그러자 바람이 멈추고 파도가 잠잠해졌어요. 이 모습을 본 제자들은 예수님께 절하며 말했어요. 예수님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군요. 제자들은 이렇게 예수님이 자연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했어요. 이 일을 통해 제자들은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실 수 있고 거센 바람과 파도도 잠잠하게 하는 분이심을 알게 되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자연도 다스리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은 그 능력으로 어려움에 빠진 제자들을 구해주셨어요.
네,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으셨나요? 어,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나서 예수님은 정말로 예수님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 시간을 보내셔야 했었어요. 그 시간이 과연 무, 무슨 시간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과 만난 시간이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만난 시간, 바로 기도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산으로 이제 기도하러 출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너희는 바다 건너편으로 먼저 출발하여라. 내가 곧 너희, 너희들을 따라갈 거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렇게 이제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예수님은 이제 기도하러 산으로 출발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제 모두가 배에 타고 바다로 건너가기 시작했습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바다를 가고 있을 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바다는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새벽이 찾아오고 바다가 점점 화가 났는지 강한 바람이 불더니만 강력한 파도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 파도는 이 배, 어, 그 제자들이 타고 있는 배를 집어삼킬 듯이 강력한 파도였어요. 그럴 때 제자들, 제자들은 이제 그냥 두려움이 아니라 목숨을 잃을 것 같은 큰 두려움에 빠지기 시작했죠. 그렇게 두려웠고 혼비백산한 그런 상황 가운데 더 무서운 상황이 벌어집니다. 어떤 상황이죠? 저 멀리서 어떤 사람 같은 형상이 다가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분명히 바다를 걷는 거 보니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제자들은 너무나도 무서워서 막 고민하면서 막 소리 지르기 시작했어요. 어떤 친구들은 막 유령이다! 귀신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람 같은 형상이 가까이 오더니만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안심하여라. 나다. 나다가 바로 누굴까요? 바로 그 제자, 제자들을 부른 것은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그 나다라고 하는 소리를 듣고 제자들이 다시 바라보니까 예수님인 것을 확인하고 그래도 의심이 들어서 베드로가 정말로 예수님이시라면은 저를 이리로 오라고 이야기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럼 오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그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는 배에서 바다로 발을 내딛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던 베드로는 그렇게 바다를 밟았을 때 어떻게 됐죠? 바다를 걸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렇게 한 걸음 두 걸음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주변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주변은 어땠어요? 강한 바람이 불고 어두컴컴하고 파도는 성이 난 것처럼 배를 집어삼킬 것 같이 강력하게 파도가 일었어요. 그 모습을 보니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다 사라졌어요. 그 순간 어떻게 했어요? 풍덩! 이게 베드로가 바다 속으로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예수님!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모습을 보는데요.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손을 붙잡아 주시면서 믿음이 연약한 자야, 왜 의심하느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베드로의 손을 붙잡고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배에 올라탔을 때 그 주변의 강한 바람과 강력한 파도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잠잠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제자들은 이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는 믿음을 다시 한번 갖게 되었습니다. 자연 그 모든 만물도 다스리시는 예수님, 여러분, 예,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바로 우리 믿고 있는 그 친구들 마음에 계신 예수님은 보통 분이 아니세요. 그분은 자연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시면서 다스리시는 정말 위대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그 어려운 가운데 두려워하거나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해결하실 수 있는 그 예수님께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을 가지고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전도사님이 무서운 꿈을 꿀 때에 이제 불을 켜기도 하고 부모님이랑 같이 자기도 하고 이런 거를 한다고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없다 그랬죠? 전도사님이 나중에 이제 믿음이 생기면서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전도사님 침대에서 잤었는데 이제 침대 한 켠에 이제 한 사람이 더 잘 수 있게끔 이렇게 전도사님이 이제 끝으로 가고 이 한쪽에 누군가 누울, 누울 수 있을 만큼 자리를 마련했어요. 바로 누가 누울 수 있게끔? 바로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신 예수님 함께 누울 수 있게끔 이게 자리를 마련하고 전도사님이 이렇게 손을 내밀고 꼭 그 손을 붙잡는 것처럼 이렇게 꼭 붙들고서 잠을 잤어요. 그럴 때 무서운 꿈을 꿀, 꿀 때 전도사님이 그 모든 것들을 이기고 이제 승리하면서 무서운 꿈이 아니라 승리의 기쁨의 꿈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그 다음에 무서운 꿈을 꿀 때마다 이제는 무섭지 않았었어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가 자고 있는 그 꿈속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실 수 있고 우리를 또 그 꿈에서 승리할 수 있게끔 그렇게 능력을 주시는, 힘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믿었으면 좋겠어요. 자연 만물까지도 다스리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께 나의 모든 어려움과 그리고 불안한 모든 것들도 내어 맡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것으로 텐톡은 마치고요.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 문제 맞히는 시간, 또 그리고 부모님과 어, 나눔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봐요. 안녕!